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씨모어의 TJ입니다. 엊그저께 연말 인사를 드렸던 것 같은데 벌써 2월 둘째 주에 접어들었고 다음 주면 이제 구정이어서 한동안 쭉 쉬겠네요. 저도 이번 영상 올리고 구정 때는 한 주 좀 쉬려고요. 그래서 구정 주간에는 영상이 안 올라올 거고 구정이 지나서 <laughs> 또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공지사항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채널 씨모어를 시작한 이유가 다 같이 공부합시다. 너무 공부 안 하고 카지노처럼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이라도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취지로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나하고는 거리가 먼 얘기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본인이 주식 투자하실 때 주봉이나 월봉 봤는데 막상 종목을 사고 나서 매일같이 HTS 일봉 쳐다보고 계시고 분봉, 60분봉 이렇게 쳐다보고 계신다. 그런 분들 제가 봤을 땐 다 카지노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냉정하게 HTS 하루에 10번 이상 보신다. 그러면 이거는 중독이에요. 제가 봤을 땐 중독 증상에 가깝고 그렇게 주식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제가 게시판에는 올려놨는데 3월 8일 날 온라인 2기 수업이 진행될 예정이거든요. 온라인 수업을 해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정식으로 2기 수업을 개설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게시판 보시고 저한테 메일로 신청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그동안 제가 산업 분석, 그 다음에 밸류체인 분석, 그리고 회사 발굴해서 이 회사 어떤가 이렇게 살펴보는 형태의 영상을 한 6개월 정도 만들었었는데 지난주에 올렸던 아이스 역대급으로 어려운 영상, 이 영상 보시고 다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한 몇 주는 쉬어가는 코너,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가끔 저한테 질문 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엊그저께 진행했었던 오프라인 이벤트 때도 마찬가지고 저한테 질문 주시는 분들 내용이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떻게 공부하세요? 회사 어떻게 찾으세요? 어떻게 인사이트를 키우세요? 딱 이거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반문하는 게 딱 하나예요. 신문은 구독해서 보고 계세요? 그럼 대부분 구독 안 하고 계시고 온라인으로 보고 있어요, 이렇게 답을 주시는데, 다 알고 계시듯이 알고리즘 때문에 온라인에서 신문을 보기 시작하면 본인이 원하는 기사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본인이 좋아하는 회사만 계속 기사를 보게 되고 본인이 투자한 회사 기사만 계속 보게 돼요. 거기까지만 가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본인이 투자한 회사에 대해서 계속 찾아보기 시작하면 온통 좋은 내용만 계속 쏘아줍니다, 알고리즘이. 그래서 이 회사 사면 내일 모레 10배 갈 것 같고, 이 회사 사면 팔자 고칠 수 있을 것 같고, 다들 그런 <laughs> 생각에 부풀어서 종목을 보유해요. 그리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제가 거의 못 봤어요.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10년을 가외받고 학교에서 거의 날새가면서 공부하고 하는 이유가 사회에서 좋은 직장 얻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재테크하시는 이유가 은퇴하고 나서 어느 정도 삶을 보장받기 위해서 재테크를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공부했던 돈과 시간 이상을 쏟아 부어야 되는 게 아닌가. 제가 신문사에 아는 분이 계셔서 구독률 관련해서 질문을 한번 드린 적이 있거든요. 전국에서 구독률이 제일 높은 곳이 어디냐, 당신네 신문사. 그랬더니 서울이래요. 서울 중에서도 어디냐 물어봤더니 서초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진행했던 오프라인 이벤트 때 제가 참석자분들 하는 일이 대충 어떻게 되시냐고 여쭤봤는데, 의료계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계셨고, 공사에 재직하는 분이 계셨고, 얘기만 하면 알만한 대기업에 다니시는 분, 이런 분들이 참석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진행하고 있는 수업, 이 수강생들 하시는 일을 대충 보면 전문직이 의외로 많아요. 의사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회계사, 세무사도 계시고, 학교 선생님, 그리고 공무원분들, 공기업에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제가 수입을 여쭤보면 굳이 재테크를 준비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정도의 수입을 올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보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분들, 경제적으로 충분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오히려 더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수업도 찾아 듣고, 신문도 보고, 서점 다니면서 책도 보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제발 공부합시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공부하셔도 좋고, 저 말고 더 훌륭한 다른 유튜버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분들 영상 보시고 공부하셔도 좋고, 서점에 가서 책도 좀 보시고, 필요하다면 여기저기 온라인 클래스 제공하는 사이트들 많잖아요. 그런 데 가서 수업도 좀 들으시고, 무엇보다 특히 경제신문 꼭 구독하셨으면 좋겠어요. 온라인으로 보시는 거 말고 꼭 지면신문으로. 지면신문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꼭 지면신문을 구독해 보시자. 그럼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신문 열심히 보고 있는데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신문 기사에서 어떤 인사이트를 뽑아내야 될지 도대체 모르겠다. 그래서 제가 신문을 활용하는 방식을 앞으로 한 몇 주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제가 이번 주에 봤던 기사 중에서 몇 개를 스크랩을 했는데 그걸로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미국 고등학생 4년제보다 전문대. 그러니까 AI 때문에 직장을 많이 잃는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하지만 AI가 바로 대체할 수 있는 직업들이 있고, 바로 대체하기 힘든 직업들이 있고, 대체를 못하는 직업들이 있어요. 대체를 못하는 직업 대표적인 게 제가 봤을 때는 간호사인 것 같거든요. 간호사가 의료 행위뿐만 아니라 환자들하고 인간적인 인터랙션이 굉장히 중요한 직종이잖아요. 그래서 처치를 하는 부분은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이런 애들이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인간적인 부분, 인간끼리 소통하고 인터랙션하는 부분은 대체하기가 당장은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직종들이 간호사 말고도 생각해보면 꽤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직종들이 미국에서 사람이 부족해서 난리다고 해요. 간호사 같은 경우도 인력이 모자라서 난리고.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직종에 종사하기 위해서는 전문 교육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AI 때문에 수혜를 받는 역설적 수혜 산업이라는 이런 산업들이 있어요. 이 용어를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거의 한 6개월에서 1년 전쯤에 매일경제신문에도 나왔던 얘기고 한국경제신문에도 나왔던 얘기예요. 자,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이 기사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이 기사 같은 경우는 되게 생각할 부분이 간단한 것 같아요. 자, 결국은 어디선가 전문 교육을 받아야 되면 이 전문 대학교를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미국 내에 이러한 직종들을 전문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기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상장돼 있는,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는 학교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이 세 개 중에서도 주가 차트를 쫙 보시면 지금 전고점을 터치하고 있어서 조만간에 전고점을 돌파하고 계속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학교가 한 군데가 있거든요. 제가 이 학교 세 군데하고 이 학교를 알려드리는 거는 저한테 지금 수업 받고 계시는 분들한테 죄송해서 거기까지는 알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 요 정도 힌트 드렸으면 본인들이 조금만 리서치해보면 아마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오프라인 이벤트 때 한 분이 이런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빅테크 말고 다른 회사에 투자하고 싶은데 투자할 만한 회사 찾기 힘들고 찾아봐야 결국은 다시 빅테크로 돌아오는 것 같다. 근데 회사 종목 찾는 게 이런 식으로 찾으면 무한대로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찾았을 때 좋은 게 뭐냐, 사람들이 많이 몰리지 않기 때문에 주가를 수시로 쳐다보지 않아도 돼요. 그냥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들인 거잖아요. 이런 기관들이고. 그래서 그냥 사놓고 주 단위로 주 마감하고 가격이 이렇게 됐네. 월봉 차트 보고 상승세가 아직 꺾인 건 아니네. 요 정도만 체크해도 되는 종목들이어서 굉장히 주식 투자하기가 편해요. 자, 다음 기사 한번 볼게요. 요즘 엄청 핫하죠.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와 XAI 합병해서 우주산업 아예 그냥 다 장악하겠다. 뭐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합병해서 일론 머스크가 부자가 됐네, 테슬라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게 아니라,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제가 주목하는 건 이쪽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한번 읽어볼게요. 여전히 높은 로켓 발사 비용, 우주에서 복잡한 조립 및 유지 보수, 지상과의 고성능 데이터 통신망 구축, 이런 것들이 난제로 꼽힌다. 이런 것들을 해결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 보면 여기 문제점으로 지적된 것들 대부분은 일론 머스크가 향후 풀어야 될 부분인데, 통신망 구축이 힘든 게 아니라 우주에서 지구로 통신하는 방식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결국은 광통신을 써야 될 거고, 지금 지구상 궤도에 인공위성들 엄청 많이 띄워져 있잖아요. 얘네들이 지상 관제탑과 통신을 할 때 다 광통신을 쓴단 말이에요.
여기 신문에도 보시면 여기 광통신 연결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광통신을 하려면 결국 필요한 게 광섬유인데 이 광섬유가 데이터센터 이쪽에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광섬유를 만드는 업체가 몇 군데가 있는데 특정 한 업체가 시장을 반 이상 완전히 장악하고 있죠. 이 회사 이름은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기 좀 뭐하고 그동안에 신문에서 계속 언급됐던 회사예요. 그냥 찾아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는 회사. 요런 데 투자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던 플래닛 랩스 같은 회사, 위성통신하는 회사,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변동성이 엄청 많이 붙어있는 상황이고, 이런 회사는 적당히 원금 다 빼시고 수익도 어느 정도 회수하시고 이제는 이쪽 관련된 회사에다가 돈을 묶어놓고 그냥 기다리시는 게 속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최소한 저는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기사 하나 볼게요. 여기 보시면 세계는 혁신신약 138종 개발 중 치매 정복 고지가 보인다. 유전자 치료제 관련된 기사인데 여기 보시면 뭐 회사들 많이 나오고 되게 자세한 내용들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여기에요. 여기. 자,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또 하나의 중요한 난제는 뇌혈관에 존재하는 혈뇌장벽이라는 검문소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뇌에는 혈뇌 장벽이라는 게 있어서 영양소 말고는 뇌로 통과할 수 없도록 보호라는 보호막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바이오 쪽에서 유전자 치료제 개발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유전자 치료와 관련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게 크게 네 영역이거든요. 첫 번째가 유전자를 해석하는 거, 두 번째가 유전자를 편집하는 거, 세 번째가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는 거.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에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근데 실제 지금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거는 전달 부분이에요. 이 전달이 뭐냐면 유전자 치료제 개념이 유전자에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 유전자를 치료할 수 있는 또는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을 어딘가에 태워서 그쪽으로 보내야 되는 건데, 그 태워서 보내는 거, 이 전달하는 거, 뭐 택배차 같은 거겠죠. 요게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진행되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이러스를 활용하는 거. 바이러스는 구조적으로 몸에 아무데나 가서 들러붙잖아요. 그래서 안 좋은 부분을 뜯어내고 거기에 좋은 거, 치료제 부분을 심어서 몸 안에 보내는 거, 또는 인공적으로 만드는 거. 근데 현재 진행 상황을 보면 간을 치료하는 유전자 치료 쪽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전달 물질이 간까지는 쉽게 가니까. 간이라는 게 우리 몸에서 하는 기능이 외부에서 이물질이 들어왔다 그러면 무조건 간으로 보내잖아요. 간에서 해독하고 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유전자 치료제가 들어왔을 때 간까지는 쉽게 가는 거예요. 하지만 뇌로 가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아까 기사에서 나왔던 혈뇌 장벽 때문에. 그리고 또 쉽지 않은 부분이 폐. 폐는 면역 체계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근육 쪽. 근육세포는 흡수하는 데 익숙하지 않은 세포다 보니 물질을 흡수시키는 게 쉽지 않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코로나 시절에 모더나라는 회사 굉장히 많이 들어봤잖아요. 코로나 백신 만들었던 회사. 최근에 보면 투자자들이 모더나가 이제는 암 치료제 개발 쪽에 나서고 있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모더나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다른 게 아니라 이쪽이에요. 이쪽. 전달물질 개발하는 거. 그래서 바이오 시장 쪽에 이 전달물질을 개발하는 벤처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상장돼 있는 회사도 많고 간까지 보내는 전달물질을 개발한 업체들은 굉장히 많고, 지금 지속성은 떨어지지만 한두 번 정도 뇌까지 보낼 수 있는 전달 물질을 개발한 업체들도 몇 군데가 있어요. 이 업체들이 임상 테스트를 했는데 한두 번 정도가 아니라 이게 반복적으로 뇌나 근육이나 폐로 가는 게 문제가 없다, 잘 보낼 수 있다, 그러면 이 회사는 대박이 나겠죠. 근데 우리가 바이오 쪽 잘 알지도 못하는데 이런 회사 어떻게 찾느냐, 조금만 리서치 해보세요. 물망에 오른 회사가 세네 개밖에 안 돼요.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 이 세네 개 회사에 한 500불씩 균등하게 뿌려놓고 기다리면 되는 거죠. 이 세네 개 중에 하나만 터지면 되는 거니까요. 자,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래, 너 말 들어보니까 굉장히 쉬운데 나는 유전자 치료 관련해서 이런 내용도 모르고 있는데 그런 회사를 어떻게 찾느냐. 이 내용이 작년 9월, 10월 달 기사에서 기획기사로 엄청 나왔었어요. 저도 그때 기사를 통해서 배운 내용이에요. 이 부분 역시도 회사명을 알려드리는 거는 좀 뭐한 게, 요 내용들이 이번 주에 제가 수업할 <laughs> 내용이어서 그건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 조금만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는 회사들이에요. 자, 다음 기사 한번 볼게요. 다음은 애플 얘기인데, 애플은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 애플 기사들 보면 요런 내용 되게 많았잖아요. 요런 내용들. 안 좋다는 얘기. 요런 내용들. AI 시대에 애플은 투자를 안 해서 뒤처졌다. 더 이상의 혁신은 없다. 애플은 끝났다. 요런 얘기 되게 많잖아요. 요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애플을 진짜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애플은 많은 분들이 혁신의 아이콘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새로운 기계를 만들었을 때는 혁신의 아이콘이 맞아요. 애플이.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한 뒤로는 애플은 혁신자가 아니라 fast follower로 전략을 바꿔요. 아이폰 예를 들어볼게요. 아이폰이라는 혁신적인 제품을 애플이 만들고 나서 삼성이 바로 쫓아왔죠. 근데 스펙을 엄청 높였잖아요. 뭐 화질을 좋게 하던가, 카메라 성능을 높이던가, 메모리를 높이던가, 이런 방식으로 애플을 따라잡으려고 했었고, 애플은 그냥 지켜보고 있다가 삼성이 10이라는 기능을 추가했다 그러면 애플은 한 8 정도 출시해서 새 제품 내고, 한 7 정도 출시해서 새 제품 내고, 그래도 삼성보다 애플이 더 많이 팔아먹었었죠. 수익성도 훨씬 좋았고.
애플은 그런 회사예요. 제가 계속 얘기하는 ICT 산업의 밸류체인 CPNT 쪽 보면 애플은 이 터미널 부분을 장악해서 일단 장악하고 나면 한 10년 넘게 혁신할 때 들어갔던 돈이나 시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거를 회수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지금 애플 CEO 팀 쿡이에요. 처음에 팀 쿡이 애플 CEO로 취임을 했을 때 시장 반응이 다 부정적이었거든요. 애플 혁신 끝났네. 애플에 더 이상 미래는 없네. 근데 보세요. 10년 동안 애플 계속 그 수익성 유지했었어요. 그리고 본인들이 잘하는 것만 집중을 하고 본인들이 못하는 뭐 검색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그냥 구글하고 제휴해서 구글 거를 그냥 갖다 쓰는 거죠. 불필요하게 자기네들이 서치 엔진 개발하고 그런 짓을 절대 안 해요. 오히려 서치 엔진 뭐 제공하는 업체들한테 돈을 받고 아이폰의 디폴트로 심어주지. 제가 봤을 때는 AI 쪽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보세요. 최근 주가가 엄청 많이 빠졌잖아요. 빅테크들. 특히 AI 쪽 투자 많이 했던 회사들. 근데 애플은 AI 쪽 투자를 별로 안 했죠. 왜? 처음부터 투자하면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GPU도 무지하게 비싸고 너도나도 투자하니까 관련 기술들 확보하려면 프리미엄이 붙어서 비쌀 수밖에 없고, 애플은 어떻게 했느냐? 계속 현금만 모았어요. 그래서 지금 애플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50조가 넘어요. 구글은 얼마냐? 구글이 한 30조, 엔비디아 한 15조에서 20조 사이라고 해요. 이렇게 AI 시장을 관망만 했던 애플이 드디어 올해 바뀌기 시작해요. 이거 보시면 구글 손잡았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기다릴 만큼 기다렸고 이제는 어느 정도 개발이 끝난 구글하고 손잡아야지. 구글하고 파트너십 체결해서 이쪽 갖다 쓰고 우리는 또 혁신적인 신제품 준비를 해야지. 여기 보시면 팀 쿡이 내년에 CEO 자리에서 내려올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차기 CEO로 물망에 오른 사람이 누구냐? 여기 보시면 존 테너스라는 하드웨어를 개발하는 엔지니어예요. 그러니까 애플의 전략이 이제 눈에 보이죠. 그동안에 수익성을 가장 우선시했던 CEO 팀 쿡이 애플 내 현금을 쌓을 만큼 충분히 쌓았으니 이 사람은 이제 역할을 다 했다. 그리고 이제는 혁신적인 신제품 개발에 앞장설 수 있는 엔지니어를 CEO로 앉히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애플에 투자하면 안 된다, 애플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부터 애플 주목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하고 애플 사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혁신적인 제품 나올 때까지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애플 사면 좀 오랫동안 돈이 묶일 것 같아서 반만 투자해도 되는 애플 2배짜리를 선택을 했고요. 자, 또 다음 내용 볼게요. 다음 내용이 이 원자재 관련 내용이 기사인데, 이 기사를 보고 제가 은을 샀느냐? 저는 은을 안 샀어요. 은을 안 사고 알루미늄을 샀거든요. 왜 알루미늄을 샀느냐 설명을 드려볼게요. 금은 안전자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대체 투자 상품이죠. 그래서 금값이 올랐다. 이거는 사람들이 투자 목적으로 많이 몰렸네. 그래서 금값이 올랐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은이 올랐다는 좀 다른 얘기예요. 은은 투자 자산도 되지만 산업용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금속이기 때문에 산업용으로 많이 쓰여서 은값이 올랐다는 이런 쪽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원자재 가격이 오르는 거는 수요가 많아서 또는 인플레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원자재는 인플레를 전가하기 쉬운 이런 상품들이니까. 자, 인플레가 발생이 되고 산업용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네. 그러면 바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구리예요. 근데 이 당시에 구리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구리에 투자하기는 뭐했고, 구리 외에 다른 금속을 한번 찾아보자 고민해보니 요즘 굉장히 핫한 산업이 뭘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요즘 데이터센터 굉장히 핫하잖아요. 특히 데이터센터 쪽에서도 전력과 냉각 쪽. 근데 냉각할 때 공냉식이 한계가 있어서 수냉식을 많이 적용한다고 하는데, 수냉식 냉각 시스템에 무조건 들어가야 될 광물이 알루미늄이에요. 그리고 우주테크 요즘 되게 핫하잖아요. 우주테크 쪽 발사체 경량화하는데 무조건 알루미늄 들어가고, 자율주행 자동차 쪽에도 마찬가지고 경량화 금속으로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게 알루미늄. 그 다음에 냉각 쪽 이쪽에 많이 들어가는 게 알루미늄. 또한 우주테크 쪽에 발사체 보면 대기권을 뚫고 넘어가야 되니까 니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고온에 견딜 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알루미늄과 니켈에 주목을 했고, 니켈 생산하는 쪽, 니켈 쪽 회사를 찾아봤더니 한 회사가 있었는데 너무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미 니켈 쪽이. 그리고 알루미늄 쪽을 찾아봤는데 알루미늄은 아직 오르지 않은 상태였어요. 미국 내에 알루미늄을 생산하는 대표적인 업체는 두 개밖에 없고, 그 중에 한 군데는 콜라캔에 들어가는 알루미늄까지 만들지만 다른 업체는 이런 경량화나 냉각 쪽 프리미엄 알루미늄에 집중하는 이런 업체였어요. 그리고 이 업체는 미국 정부로부터 전략 자산으로 보호를 받고 있고요. 지금 이 내용을 제가 수업 시간에도 설명을 했었고, 저는 12월 중순에 이 회사 주식을 샀어요. 그리고 대략 한 달 반 만에 이 회사가 80%가 올랐어요. 최근 금하고 은이 급락하고 있잖아요. 근데 알루미늄은 떨어지긴 하는데 많이 떨어지지도 않아요. 자, 제가 신문 보고 종목 잘 골라서 잘 샀네 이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신문을 이렇게 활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할 수 없는 종목들을 찾을 수 있고, 그런 종목에 투자하면 굉장히 주식 투자를 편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신문 보고 이렇게 종목 찾아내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겠죠. 시간이 필요하고 공부를 해야 되고, 이런 구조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훈련도 해야 되고, 요 시간이 제가 수업할 때 보니까 대략 한 1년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 수강생들이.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신문 구독하시고 지금부터 신문을 조금씩 읽어보는 습관을 들여보시면 1년 뒤인 내년 요맘때쯤이면 여러분이 스스로 종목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1년만 고생하면 평생 재테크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노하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시작합시다. 미루지 마시고. 신문을 활용하는 방법 첫 번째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저는 구정 지나고 그 다음 주에 2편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